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분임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두정역에 또 나와 있습니다. 피디님 기억하세요? 저희 이 년 전에 천안 두정역에 사실 나왔었거든요.
네네네. 저한테 되게 생소한 지역인데 이제 보니까 또 정겹네요. 두 번째 본다고.
<laughs> 아, 물론 그때는 이제 두정역을 본 건 아니고 저희가 뭐 쌍용동이라든지 뭐 성정동이라든지 좀 천안의 구도심을 둘러보는 시간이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두정동을 언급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네.
구도심이니까. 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새로운 얘기?
음,
두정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못 보셨던 어떤 그런 지역들이나 아파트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줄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 이렇게 임장을 나와보게 됐고요.
음,
자, 그럼 저희 첫 번째 레퍼토리가 있잖아요. 피디님, 두정역은 어떠셨나요?
네. 두정역.
옛날에 봤을 때는 우리 왼편에 구도심을 많이 보셨다면 이번엔 저희가 제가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네네네. 아, 예, 맞아요. 그때는 왼쪽 편 보러 왔었잖아요. 구도심 보러.
그쵸?
그래서 오른쪽 편은 본 적이 없는데 오른쪽 편 있는 단지들 보니까 어, 다 깔끔하고 확실히 좋더라고요.
아, 그쵸. 확실히 좀 느낌이 달라요.
네.
어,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구도심과 두정역 기준으로 왼편은 이제 구도심이라고 하고 오른쪽은 신두정지구라고 하면서 좀 준신축, 신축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가 상대적으로 많이 낙후되고 뭐랄까요, 좀 외면받던 지역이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괜찮아지고 있어요. 또 학군도 괜찮은 지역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두정역?
음.
별론데? 특히나 오른쪽? 좀 여기 단절돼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한번 와보시면 좋겠다. 이번 저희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 알아보시고 네, 그러면 저희 좀 더 자세하게 아파트 단지 세 개 또 말씀드리면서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봤던 단지는 바로 힐스테이트 두정역. 물론 다 지어지지 않고 한창 짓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어, 많이 느끼지는 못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떠셨는지.
어, 일단 단지 위치가 역이랑 가까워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쵸.
그리고 꽤 많이 벌써 올라와 있더라고요. 분양 일정은 이월인데 완공 일정이 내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그쵸. 벌써 이천이십사 년 이월이네요. 이제 일 년 남았어요.
아, 그래서 그런가요?
완공까지 일 년이 남았고, 그렇게 보면은 사실 얼마 안 남은 단지라고 할 수는 있는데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입지가 굉장히 괜찮은 편이죠.
어, 네.
두정역에서 완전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걸어서 오 분, 십 분 내에 충분히 갈 수도 있고, 뭐 단지 입지가 워낙 괜찮잖아요. 그러면서도 브랜드가 또 힐스테이트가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다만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건 여기 인근에 미분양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 말고도 뭐 밑에 롯데캐슬이라든지 위쪽에 유보라라든지 비슷한 시기에 내년에 들어온 단지들이 좀 있어요.
아,
그런 단지들도 같이 이제 같이 입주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여파가 있거든요.
음,
다만 힐스테이트 입장에서는 어쨌든 브랜드가 가장 좋은 편이기도 하고 또 입지도 괜찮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린다기보다는 그 인근에 있는 우리가 준신축 단지들이 있죠. 제가 뒤에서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릴 단지들, 이런 단지들이 조금 더 힘들 거라고 보고요. 아무래도 유동성이 들어오거나 사람들이 어 이제 집을 사도 되지 않을까 하는 어떤 마인드의 변화가 일어난다면 힐스테이트라든지 뭐 유보라라든지 롯데캐슬이라든지 완전 최신축 이제 막 지어지는 최신축들, 이런 단지들로 먼저 수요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이 앞으로 지금 두정역 인근에 쌓여있는 이 미분양, 약간의 미분양들이 어떻게 해소되는지를 좀 지켜보시는 게 여기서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음.
뭐 사실 뭐 다른 호재들 말을 했었잖아요. 임장에서 말을 하는 것처럼 지티엑스 C라든지 뭐 아니면 아산탕정의 신도시도 여기에 간접적인 영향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는 제가 힐스테이트 두정역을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또 말하는 거는 좀 중언부언일 것 같아서 단지에 대한 얘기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두 번째는 바로 두정역 푸르지오입니다.
아.
여기는 좀 기억이 나시죠, 그래도?
아, 네네. 제일 첫 번째로 저는 제 입장에서 첫 번째였어요. 저는 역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여기서 내리자마자 보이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바로 옆에.
맞아요.
두정역이 약간 겹쳐 보이는 듯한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실제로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아요.
음.
여-, 두정역 일 번 출구가 약간 고가에 있는데 그 아래쪽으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을 따로 만들어줬더라고요.
네.
아, 아파트만을 위한 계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접근성이 좋아졌습니다.
어, 그렇더라고요. 음.
그 계단으로.
소소한 디테일에 감동을 느끼시는 편이군요.
그게 뭔가 좀 더 신경을 쓰고 만들었다라는 게 더 느껴져가지고, 아, 이게 지역에서도 많이 신경을 써줬구나라는.
<laughs> 음. 아무래도 고가 위에 있다 보니까 일 번 출구 쪽이 그런 게 없다 보면 좀 돌아가야 되는 측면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우리 두정역 푸르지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여기랑 일 호선 지상철역이랑 바로 붙어 있다는 게 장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아주 좋다고는 할 수 없겠죠.
네.
그러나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품성이 되게 좋아요.
음.
이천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십육 년 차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도 잘 돼 있었고, 어, 일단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볕이 굉장히 잘 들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영상에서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세 군데를 말씀을 드리지만 임장할 땐 절대 세 군데 돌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도는데 밑에 있는 뭐 이안이라든지 그 밑에 코아루라든지 이런 데들보다 훨씬 더 단지 상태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햇빛을 받는 위치, 뭐 입지 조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나아 보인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물론 아주 큰 차이는 아닙니다. 여러분 와서 보시면 뭐 이거나 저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정도로 큰 차이는 안 납니다만 약간 미세한 차이는 있어요. 확실히 상품 관리의 차이라든지 입지의 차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미세하게 있기 때문에 어쨌든 시세는 같이 움직입니다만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신축들이 좀 많이 들어오잖아요, 내년에. 특히나 좀 굵직한 신축들이 좋은 입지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단지들이 좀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잘 전략을 세워 보셔야 되는 게 어, 과연 여기 신축들이 입주를 할 때 나는 실거주로서 그 신축들을 좀 저렴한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좀 사볼까 하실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은 어, 나는 구축에 완전 좀 공포했던 급매를 한번 잡아보겠어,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 후자의 전략을 선택을 하신다면 약간 두정 푸르지오는 한 번쯤 꼭 와보셔야 되는 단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우리 마지막으로 봤던 단지를 얘기를 해볼까요? 어떠셨어요? 어딘지 기억나시죠?
여기는 극동. 예, 극동 푸르지오였나요?
그쵸. 극동 늘푸른입니다.
늘푸른인가요?
극동 푸르지오라니요.
<laughs> 푸르지오 너무 올려차기를 했네요, 제가.
네, 아, 조심하세요.
<laughs> 네, 여기는 어쨌든 촬영이 조금 힘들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오, 구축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살가운 단지 단지가 좀 느껴졌고요.
아, 네. 살가운 단지.
많이 깔끔하게 돼 있는 거 봐서는 아마 도색을 이번에 새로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깔끔했습니다. 아파트 상-, 관리 상태도.
네.
도색을 작년에 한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사실 작년에도 두정역 인근에 와봤었는데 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도를 보시면 아실 거고 저희 임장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극동늘푸른은 사실 두정역 역세권이라고 하긴 좀 무리가 있습니다.
아,
걸어서 다니긴 좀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만 여기가 나름 인프라가 잘 돼 있습니다. 왼쪽에 뭐 푸르지오라든지 세광이라든지 이런 데들 단지들이 다 모여 있으면서 몇천 세대 효과를 내요. 이 극동늘푸른 단지 하나만으로도 거의 천오백 세대가 되지만 인근 단지를 다 합치면 삼천 세대 가까이 되는 어떤 대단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근의 어떤 상권, 뭐 학원가 이런 게 좀 잘 돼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두정역의 어떤 기득이보다는 좀 나름의 어떤 인프라나 정주 여건들을 가지고 있는 단지다. 다만 이제 천안역의 지티엑스가 확정이 되면서 두정역에 가깝지 않다는 게 조금 아쉽게 돼버리긴 한 것 같아요.
아,
예전에는 사실 그렇게 아쉽진 않았거든요. 나름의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곳이니까. 근데 수도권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좀 아쉽지 않나, 그런 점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고, 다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그게 다 가격에 녹여져 있습니다.
음.
삼십삼 평 기준으로 현재 뭐 일억 구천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요거는 사실 뭐 아무리 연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그리고 천안이라는 도시가 사실 아산과 합치면 거의 백만 도시 정도 되는, 그리고 대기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삼성전자, 현대차, 뭐 아산이랑 엮여가지고 케이씨씨 뭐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동네인데 삼십삼 평이 구축이라고 하더라도 이억이 안 된다는 건 어, 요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아닌가. 절대 투자하거나 내 집 마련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닙니다만 굳이 이거를 되게 비싸다라고 접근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 두정역에 한번 와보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신두정지구도 한번 보시고 왼쪽에 있는 제가 말씀드린 어떤 두정역에서 멀리 떨어진 이 극동늘푸른이 있는 요쪽도 한번 보시고 그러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천안에 있는 두정역에 있는 세 개의 아파트를 봤잖아요. 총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저는 어쨌든 좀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보통 역중심으로 많이 나뉘긴 한데 이렇게 극명하게 오른쪽과 왼쪽에 신도심과 구도심이 나눠져 있는 그 부분에서 많이 궁금증이 있어요.
음, 네.
구도심이 상권은 더 발달돼 있고 그렇다고 보니까 이게 상권이 이쪽으로 옮겨갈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리고 지티엑스-C가 들어오게 되면은 암만 역 주변으로 먼저 가격이 오른다고 해도 두정역 끝자락에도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들기도 하고요.
아, 음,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이 드는 임장이었습니다.
어, 재밌네요. 확실히 저희 피디님이 저랑 같이 또 이 년 넘게 같이 활동하다 보니까 약간 어떤 투자를 하려고 하는 어떤 투자에 있어서 약간 감을 잡아가시는 단계인 것 같아요. 물론 디테일은 조금 더 잡으셔야겠습니다만 어, 재밌는 점들이 좀 있는 것 같고, 저희가 두정역을 사실 임장한 이유가 있잖아요. 왼쪽에 구도심은 뭐 이전에 했던 데니까 어느 정도 공통성이 있다고는 하나 신두정지구 이쪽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여기가 비관론이 굉장히 팽배한 곳이에요.
음,
기존에 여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 두정역을 기준으로 이쪽은 좀 단절되어 있는 느낌이 강하죠. 아무래도 지상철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가 상권이 형성이 되거나 학원가가 형성이 되거나 그렇진 않아요. 다만 이쪽에도 또 괜찮은 학업 성취도를 가진 학교나 자사고 같은 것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또 특이하게 밑에 신부동이죠. 천안의 서북구와 동남구가 있는데 이 밑에 동남구에 굉장히 붙어 있어요. 딱 붙어 있고 사실상 생활권을 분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 신부동의 또 가장 위쪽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안의 버스터미널이죠. 야울이라고 불리는 엄청난 상권 신세계백화점이 있는 그곳이 있기 때문에 두정지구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바로 신두정지구가 왼쪽으로는 두정역과 맞닿아 있으면서 밑으로는 또 동남구의 어떤 신부동과 맞닿아 있는, 그래서 잘만 발전이 된다면, 이 미분양만 좀 잘 해소가 된다면 좀 괜찮은 장점을 가진 지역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어느 정도 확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독립적으로 괜찮은 상권이 생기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아무리 신축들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어, 괜찮은 상권들이 이미 여기저기 왼쪽과 아래쪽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신축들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물론 생활형 상권은 생기겠지만 그 외에 어떤 독립적인 인프라가 여기에 아주 강하게 생길 것 같지는 않고요. 다만 어쨌든 신축이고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나름 또 펼쳐질 수 있는 시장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걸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고, 하지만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시장이 펼쳐질 것 같으니까 한번 저희가 이제 영상을 올린 김에 뭐 한번 둘러보시고, 아니면 뭐 수도권에서도 놀러 오시면서 천안 호두과자라 그러면 이제 꼰대인가요? 좀 늙은인가요? 한번 놀러 오시고 천안에 대기업이 그렇게 많아? 한번 조사도 해보시고, 엄청난 곳이거든요. 불당동, 뭐 탕정 이런 곳 같이 둘러보시면서 두정이 과연 그들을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그런 게 부동산 공부니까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두정역 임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임장 저희 지방으로도 많이 다닐 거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